상원이 오늘 커탄지 잭슨 대법관 후보자에 대한 인준안을 가결하면서 미국에서는 역사상 첫 흑인 여성 대법관이 탄생했습니다. 최근 미국에서도 오미크론 하위 변이인 BA.2, 일명 스텔스 오미크론이 빠르게 퍼지고 있지만 아직까지 확진자 수는 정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가 한 번에 기준금리를 0.5%p 올리는 빅스텝을 밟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서방 국가들이 잇따라 전략 비축유 방출을 결정하면서 서부 텍사스산 원유는 배럴당 100달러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뉴요커들 가운데 뉴욕시를 떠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상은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N 뉴스입니다. 상원이 오늘 커탄지 잭슨 대법관 후보자에 대한 인준안을 가결하면서 미국에서는 역사상 첫 흑인 여성 대법관이 탄생했습니다. 지난 1789년 미국 대법원이 설립된 이후 233년 만입니다. 상원이 오늘 오후 본회의에서 커탄지 잭슨 대법관 후보자에 대한 인준안을 찬성 53표, 반대 47표로 가결했습니다. 이것으로 잭슨 후보자는 퇴임을 공식 발표한 스티븐 브레이어 대법관 후임으로 공식 임명될 수 있는 모든 법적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잭슨 후보자가 대법관에 임명되면 미 역사상 최초의 흑인 여성 대법관이 됩니다. 지난 233년간 백인과 남성 위주로 쌓아올려진 미 대법원의 강고한 유리천장을 깨는 새로운 역사를 쓰는 겁니다. 상원에서 인사청문회가 끝난 직후만 해도 잭슨 후보자의 인준안 통과는 난항을 겪을 것으로 관측됐습니다. 하지만 오늘 표결에서는 공화당 소속의 수잔 콜린스, 리사 머카우스키, 밋 롬니 등 3명의 상원 의원이 찬성표를 던지면서 인준안 통과에 힘을 보탰습니다. 표결 직후 척 슈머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는 이 이정표는 수세대 전에 이뤄졌어야 했지만 우리는 항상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며 오늘 미국은 우리나라를 한층 완벽하게 하는 큰 걸음을 옮겼다고 밝히고 인준안 통과를 축하했습니다. 다만 잭슨 대법관이 업무를 시작해도 트럼프 전 대통령 시절 만들어진 대법원의 보수 대 진보 6대3 비율에는 변화가 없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내일 잭슨 후보자의 상원 인준을 기념해 대국민 연설에 나설 예정입니다. 최근 미국에서도 오미크론 하위 변이인 BA.2, 일명 스텔스 오미크론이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재확산은 일어나지 않고 확진자 수는 정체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그 원인을 놓고 많은 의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어제 새로운 코로나19 미스터리란 제목의 기사를 통해 미국에서 BA.2의 확산에도 불구하고 신규 확진자가 증가하지 않고 있는 이유를 진단했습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의 유전자 시퀀싱에 따르면 지난달 27일에서 이달 2일 기준 미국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중 BA.2 변이 감염자는 72.2%로 추정돼 신규 감염자 4명 중 3명에 해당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신규 확진자는 최근 2주 새 거의 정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국 코로나19 추이의 선행지표 역할을 해온 유럽과는 판이한 양상입니다. 영국과 프랑스, 이탈리아 등에서는 BA.2가 퍼지기 시작하면서 확진자가 증가했고 많은 전문가들은 미국에서도 2, 3주 뒤면 비슷한 그림이 펼쳐질 것으로 예상했지만 적어도 아직은 그렇지 않은데 뉴욕타임즈는 그 이유로 네 가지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첫 번째는 미국이 유럽 국가들보다 코로나19에 감염된 사람이 더 많아서 자연 면역으로 이미 더 높은 면역력을 확보했기 때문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두 번째 가능성으로는 최근 코로나19 검사가 크게 줄면서 실제 수치와 달리 정부 공식 통계에 잡히는 확진자가 감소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세 번째 가능성으로는 현재 코로나19 정체가 일시적 소강 국면으로 시간이 지나면 악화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또 마지막 가능성으로는 미스터리를 꼽으며 알 수 없다고 덧붙였습니다. 보건부가 코로나19 장기 후유증인 롱코비드 보건 위기에 대처하기 위해서 관련 연구와 행동 계획을 수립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전문가들은 예산이 부족하다고 지적하면서 보다 더 많은 자금을 투입해야 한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어제 바이든 행정부는 롱코비드 연구 및 치료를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하라고 보건부에 지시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2천만 달러를 투자해 롱코비드를 앓는 환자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조사하고 미 전역에 전문 클리닉을 설치한다는 방침입니다. 지난해 국립보건원은 롱코비드 연구를 위해 11억 5천만 달러를 투자하고 연구 대상자 4만 명을 시스템에 등록시켜 관리한다는 방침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성과가 저조하다는 비판이 제기돼 왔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이번 새로운 대책 마련을 두고 예일 의과대학의 할란 크럼홀츠 교수는 롱코비드 위협을 공식적으로 인식하는 동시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지원하는 데 앞장설 것이라며 환영했습니다. 하지만 비판의 목소리도 나옵니다. 펜실베니아 대학의 생명윤리학자인 이즈키엘 엠마누엘은 이번 발표를 두고 이니셔티브의 규모가 더욱 빨라야 한다고 지적하고 11억 5천만 달러를 들여 롱코비드 환자 4만 명 등록을 목표로 하는 것은 장기 후유증을 앓고 있는 미국인이 수백만 명에 달하는 것을 감안했을 때 목표치가 너무 낮다고 지적했습니다. 마운트 사이나이 헬스 시스템의 재활혁신실장 데이빗 푸트리노 박사도 전체 미국인 가운데 최소 2%가 롱코비드를 앓고 있는데 2천만 달러로는 그다지 큰 성과를 낼 수 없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연방준비제도가 한 번에 기준금리를 0.5%p 올리는 빅스텝을 밟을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또 이르면 다음 달부터는 과거보다 훨씬 더 빠른 속도의 양적 긴축에 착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연준이 어제 공개한 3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 의사록에 따르면 다수의 회의 참석자들은 특히 인플레이션 압력이 올라가거나 강해진다면 향후 회의에서 한 번 이상의 0.5%p 기준금리 인상이 적절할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FOMC 위원들 중 다수는 연준 목표치인 2%를 크게 웃도는 물가 상승률과 인플레이션 상방 리스크, 너무 낮은 금리 수준 등을 고려할 때 당장 3월 회의에서 0.5%p 금리 인상을 선호한다는 입장이었습니다. 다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관련한 커다란 단기적 불확실성을 고려해 0.25%p 인상이 적절하다고 판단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금리 인상과 함께 긴축 통화 정책의 양대 수단인 연준 대차 대조표 축소는 이르면 다음 달부터 월 950억 달러의 한도 내에서 진행될 전망입니다. 의사록은 회의 참석자들은 양적 긴축의 월 상한선을 미 국채 600억 달러, 주택 저당증권 350억 달러로 하는 게 적절하다는데 대체로 동의했다며 월 상한선은 시장 상태에 따라 3개월 또는 그보다 약간 더 긴 기간에 걸쳐 단계적으로 도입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2017년에서 2019년 연준 대차대조표 축소 당시 월 상한선이 최대 500억 달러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번 양적 긴축은 종전보다 2배 가까운 속도로 진행되는 셈입니다. 러시아산 석유 공급의 중단으로 서방 국가들이 잇따라 전략 비축유 방출을 결정했습니다. 이런 소식에 서부 텍사스산 원유는 배럴당 100달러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CNN은 어제 국제에너지기구가 석유 시장에 비상 비축용 원유 6천만 배럴을 추가로 공급하겠다고 발표했고 이런 소식에 유가가 하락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서부 텍사스산 원유는 배럴당 96달러 선까지 5% 이상 하락했습니다. 글로벌 기준인 브렌트유도 배럴당 101달러대까지 떨어졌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앞서 유가의 급등세를 잡기 위해서 1억 8천만 배럴의 전략 비축유를 방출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앞으로 6개월 동안 하루 100만 배럴의 전략 비축유를 방출할 계획입니다. 앞으로 6개월 동안 2억 4천만 배럴의 비축유가 방출되면 하루 평균 130만 배럴의 석유가 시장에 풀릴 겁니다. 다만 CNN은 이런 추가 공급량이 시장에 나오려면 시간이 걸릴 것이고 이 비축유를 방출하는 국가들은 그들의 석유를 구매하려는 구매자를 찾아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부차에서 발생한 러시아군의 민간인 학살 의혹 사건 이후 바이든 정부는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한층 강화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의 두 딸과 총리 등 핵심 인사들도 제재 대상에 포함됐습니다.
백악관은 어제 보도자료를 통해 미국은 주요 7개국 및 유럽연합과 함께 부차 사태를 비롯해 우크라이나에서 자행하고 있는 러시아의 학살 행위에 즉각적이고 가혹한 경제적 대가를 물을 것이라며 러시아에 대한 신규 투자 금지를 비롯해 추가 금융 제재 등의 조치를 내린다고 발표했습니다. 백악관은 우선 경제적 측면에서 러시아 최대 은행인 스베르방크와 러시아 최대 민간은행인 알파뱅크를 국제금융 시스템에서 전면 차단하고 미국인들이 이들 은행과의 거래를 금지시켰습니다. 아울러 그간 에너지 분야에 한정됐던 러시아에 대한 신규 투자가 전 분야로 확대돼 전면 금지됩니다. 이 조치는 600개 이상의 다국적 기업이 러시아에서 철수하기로 한 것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 밖에 러시아 국영기업들도 전면적인 제재를 받게 됩니다. 앞서 재무부는 전날 미 금융기관 내 러시아 계좌에서 이뤄지는 달러 부채에 대한 상환을 전면 금지시키고 러시아의 부채 상황도 더 어렵게 했습니다. 한편 러시아 인원에 대한 제재도 강화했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푸틴 대통령의 성인인 두 딸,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의 부인과 딸, 대통령과 총리를 지낸 드미트리 메드베데프 국가안보회의 부의장, 미하일 미슈스틴 러시아 총리 등 핵심 인사 및 그들의 가족들도 제재 명단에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뉴욕이 선망의 도시지만 정작 뉴요커들 가운데는 뉴욕시를 떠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런 배경에는 각종 범죄로 인한 공공안전 문제가 가장 심각한 원인으로 꼽혔습니다. 어제 발표된 폰타스 어드바이저스 코어 디시전 애널리틱스의 설문조사에서는 응답자 가운데 절반 이상인 59%가 뉴욕시를 벗어난다면 우리 가족의 미래가 더 나을 것이라는 문구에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렇지 않다고 답한 응답자는 절반 이하인 41%에 그쳤습니다. 지난해 실시된 설문조사에서는 같은 질문에 응답자의 47%가 그렇다고 답한 만큼 올해 12%포인트 증가한 겁니다. 이번 설문조사는 에릭 애담스 뉴욕시장의 취임 100일에 맞춰 뉴욕시 유권자 840명을 대상으로 지난 3월 28일부터 3월 31일까지 실시됐습니다. 응답자들은 현재 뉴욕시가 직면한 문제 중 개선이 가장 시급한 이슈로 범죄 증가로 인한 공공안전 문제를 꼽았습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자 중 41%가 공공안전 문제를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대답했습니다. 통계적으로도 뉴욕시가 겪고 있는 범죄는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4월 3일 기준 뉴욕시경 통계에 따르면 올해 뉴욕시에서 발생한 7대 주요 범죄는 29,608건을 기록해 전년 같은 기간 20,543건보다 44.1% 증가했습니다. 이어 응답자들이 뽑은 두 번째 문제로는 인플레이션과 휘발유값, 물가가 19%로 뒤를 이었고 이외에도 노숙자 9%, 주택 8%, 건강보험 접근성 7% 등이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실제로 뉴욕시에서는 올해 강도와 차량 절도 등 각종 범죄가 증가했습니다. 특히 증오범죄 증가율은 16%를 기록했고 총격 사건과 강도 사건, 폭행과 절도 사건도 큰 폭으로 늘었습니다. 에릭 애담스 뉴욕시장이 총기 범죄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깨진 유리창 정책을 소환하는 등 공공치안에 주력하고 있지만 지난달 뉴욕시 범죄율은 여전히 고공행진을 이어갔습니다. 뉴욕시경이 어제 발표한 2022년도 3월 유형별 범죄율 현황에 따르면 지난 한 달간 뉴욕시에서 발생한 전체 범죄 사건은 지난해 3월보다 36.5% 증가한 9,873건으로 집계됐습니다. 특히 증오범죄가 16% 증가해 전체 65건을 기록한 가운데 아시안 증오범죄는 17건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32건보다 47% 감소했습니다. 총기 범죄와 관련해서는 별도의 단속팀까지 출범시켰지만 지난달 총격 사건은 115건이 발생해 지난해 같은 기간 99건보다 16.2% 증가했습니다. 지난달 발생한 범죄 사건을 유형별로 보면 살인은 32건으로 지난해 3월보다 15.8% 감소했고 성폭행은 134건으로 4.3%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강도 사건은 1,267건으로 48.4% 늘었고 중범죄 폭행도 1,992건으로 17.5% 증가했습니다. 주택절도와 중절도는 1,326건과 4,078건으로 각각 40%와 40.5% 증가했고 차량 절도는 1,044건으로 59.4% 늘었습니다. 뉴저지 주의회가 어린 자녀를 둔 가정의 차일드케어 비용 보조 대상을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차일드케어 시설에 대한 지원도 대폭 늘릴 계획입니다. 테레사 루이스 뉴저지주 상원 민주당 원내대표는 지난 5일 차일드케어 비용의 보조 대상을 확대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3억 5천만 달러 규모의 패키지 법안을 상정했습니다. 이번 법안들에 따르면 차일드케어 비용에 대한 주정부 보조금 수혜 대상의 소득 기준을 기존 연방 빈곤선의 250% 이하에서 300% 이하로 확대합니다. 이 경우 4인 가족 기준 연소득 7만 9,500달러 이하면 차일드케어 비용에 대한 주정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영유아를 위한 보육시설 1,000개를 신설하고 이를 위해 시설당 최대 2만 2천 달러를 보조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외 주정부의 5세 이하 영유아 교육과 보육을 위한 부처를 신설하는 방안과 차일드케어 비용의 세액공제, 차일드케어 시설에서 일하는 풀타임 직원을 대상으로 세금 크레딧을 제공하는 방안 등 차일드케어 프로그램을 대폭 강화하는 내용들이 다수 포함됐습니다. 루이즈 의원은 뉴저지에서 코로나19 사태 동안 영유아 자녀를 둔 여성 5명 중 1명은 보육 문제로 인해 직장을 떠났다는 조사 결과가 있다며 차일드케어에 대한 지원 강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요즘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본격적인 골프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골프 인구가 늘면서 골프장에서 사고도 늘어나고 있지만 이렇게 골프를 치다 다치는 경우에는 보상을 받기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최근 한인 변호사가 골프장을 상대로 승소한 케이스가 나왔습니다. 지난 2013년 롱아일랜드 골프장에서 골프를 하다 공에 맞아 눈을 다친 한 골퍼는 사고 후 다수의 사고상해 변호사를 찾아가 피해 보상을 문의했지만 승소 가능성이 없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변호사들은 스포츠 사고의 경우 위험을 알고도 참여했다는 위험 감수론을 말했습니다.
스포츠 사고 같은 경우에 위험 감수론이라는 이론을 항상 적용을 하거든요. 그 이론이 뭐냐면 내가 다칠지도 모른다는 그런 위험을 안고 다쳐도 괜찮아라는 그런 생각으로 그 스포츠 액티비티에 참가했기 때문에 보상을 못 받는다라는 그런 이론이거든요.
사건을 맡은 이재숙 변호사는 비록 긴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승소해 골프장으로부터 보상을 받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위험 감수론은 자동차 운전도 마찬가지라며 사고 위험이 있지만 운전하고 있고 사고가 나면 보상받는다는 주장입니다.
뉴욕에서는 더 드물어요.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 이번 케이스는 골프장에 그 책임을 주어서 그렇게 해서 종결이 됐어요.
이 변호사는 스포츠 사고의 경우 전문 변호사를 찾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사고가 나면 사고 관련 사진이나 동반자의 증언 등 사실관계를 입증할 증거를 확보하고 병원 진료 등의 기록을 남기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이 오늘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펠로시 하원의장 측의 드루 해밀 대변인은 트위터에 올린 글에서 펠로시 의장이 코로나19 검사에서 양성 반응으로 나왔다며 현재로서는 아무런 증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펠로시 의장은 방역당국의 지침에 따라 격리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확진 판정으로 당초 2주간의 의회 휴회 기간에 대표단을 이끌고 아시아를 방문하려고 했지만 이 계획도 연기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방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서비스국이 메디케어에 가입한 사람들은 매달 최대 8회의 코로나19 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 4일부터 시행된 이번 조치에 따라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플랜을 포함한 메디케어 가입자는 일부 대형 약국에서 메디케어 카드를 제시하기만 하면 무료로 코로나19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조치는 연방정부의 코로나19 공공보건 비상사태가 끝날 때까지 이어집니다. 참여 약국으로는 CVS, 월그린스, 라이트에이드, 월마트 등이 있으며 전체 목록은 메디케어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뉴욕시의회 화재안전관리위원회는 어제 열린 공청회에서 아파트 화재 방지 강화 패키지 조례안을 발표했습니다. 패키지 조례안에는 실내 일정 온도 도달 시 자동 차단이 되지 않는 전기 히터를 판매 금지할 것과 다세대 가구 주택이나 아파트의 경우 지하 공용구역에 화재 경보기 설치를 필수로 할 것, 뉴욕시 주택보존개발부에 2년마다 최소 1회 아파트 자동 출입문 검사 필수 및 위반 시 건물주의 90일 시정기간 부여, 뉴욕시 소방국 주관하에 아파트 화재 안전교육 확대 필수, 공립학교 내 피난경로 유도 표식 발광 시스템 설치 등이 포함됐습니다. 미주 한국어재단이 뉴욕 뉴저지 소재 정규학교 한국어 교사를 희망하는 장학생을 모집합니다. 선발된 장학생은 뉴저지주 럿거스대 한국어 교사 양성 프로그램과 뉴욕 퀸즈 칼리지에서 제공하는 한국어 교사 자격증 취득을 위한 과목 이수 시 필요한 학비의 일부를 지원받게 됩니다. 정규학교 교사 자격증 소지자가 한국어 교사 자격증 추가 취득을 위한 과목을 수강할 경우에도 선발에 장학금 혜택을 제공하고 이중언어 프로그램 과정을 수강하는 학생에게도 장학금 혜택을 제공합니다. 환율과 증권 소식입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금요일은 화창하지만 늦은 밤에는 소나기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60도, 섭씨 16도, 밤 최저 기온은 48도, 섭씨 9도로 예상됩니다. 토요일은 화창하지만 곳에 따라 적은 양의 소나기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요일은 화창하겠습니다. 이상으로 KBN 뉴스를 마칩니다. KBN과 함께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미동부 최대 한인방송 KBN이 제작하는 KBN 뉴스는 웹사이트 mykbn.com 그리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뉴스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